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3권 4편 넷째 이야기, 경고를 무시함. 홉니와 비느하스가 함부로 법궤를 지성소에서 꺼내왔으므로 그들이 생각지도 못했던 큰 해를 이스라엘에게 끼쳤던 거예요. 그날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을 뿐 아니라 성전에서도 떠나버렸기 때문이었어요. 법궤는 두 번 다시 실로에 돌아오지 못했어요. 법궤도 없어지고 엘리도 죽었으므로 사무엘은 어머니가 살아계실지 모르는 그의 고향 라마로 돌아왔어요. 어머니가 하나님께 바쳤던 사무엘은 지금 힘있고 지혜가 넘치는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 돌아오게 된 것이었어요. 사무엘은 라마에서 집을 짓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그는 죄에 빠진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온 이스라엘을 다녔어요. 사무엘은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그동안도 계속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는 싸움이 있었어요. 그러나 사무엘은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돌아와서 그들 가운데 있는 우상들을 없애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긴다면 모든 일이 잘 해결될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했어요. 그들은 더 이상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될 것이었어요. 한 번은 그가 미스바에서 모임을 가졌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큰 군대를 이끌고 온다는 소문이 나돌았어요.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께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봉사를 계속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요란한 천둥 소리가 하늘로부터 들려왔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뿔뿔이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국경선까지 그들을 깨끗이 쫓아버렸어요. 사무엘은 위대한 구원을 기념하는 뜻으로 큰 돌을 세우고 그것을 에벤에셀이라고 했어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는 뜻이었어요. 사무엘의 훌륭한 지도력에 굴복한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는 이스라엘 경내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오히려 이스라엘이 에그론과 가드 같은 중요한 성읍을 차지하게 되었어요.
사무엘이 점점 늙어지자 어느 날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그를 만나기 위해 라마에 왔어요. 그들은 사무엘이 죽은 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걱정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무엘의 아들들이 엘리의 아들들보다 별로 나을 것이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사무엘은 설교하고 여행하기에 너무 바빠서 아들들을 바르게 지도할 시간이 없었어요. 이제 그들은 아버지께 큰 실망과 괴로움만 끼치게 된 거예요. 그 중에서 한 사람만이라도 사무엘이 죽은 후에 그의 자리에 대신 앉게 되기를 바랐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한 사람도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었어요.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과 같지 않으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 다스리게 하소서. 사무엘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왕이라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 외에는 결코 다른 왕을 모셔본 적이 없었어요. 그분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후에 왕보다 못하신 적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왜 이제 와서 왕을 달라고 하는 걸까요? 사무엘은 마음이 괴로워서 장로들을 떠나 홀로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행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은 장로들에게 돌아가서 만일 왕을 달라고 끝까지 고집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엄숙히 경고했어요. 그가 너희 아들들을 취하여 그 병거와 말을 몰게 할 것이며 자기 병기를 만들게 할 것이며 또 너희 딸들을 취하여 향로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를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의 제일 좋은 것을 취하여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취하여 자기 일을 시킬 것이라. 사무엘의 말은 얼마나 꼭 들어맞는 말인가요? 그러나 장로들은 그의 경고를 마음에 새겨 듣지 않았어요. 그들은 화를 벌컥 냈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아니요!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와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그들의 마음은 도저히 돌이킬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왕이 있으면 그 모든 문제를 잘 해결해 주리라 믿고 있었어요. 그들은 돌이킬 수 없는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사무엘이 장로들의 말을 여호와께 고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세우라고 하셨어요. 드디어 장로들은 집으로 돌아가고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될 만한 젊은이를 찾기 시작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